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에쿠스 VS380 프레스티지 VIP 팩 모델이고요. 자, 이 차 11만 킬로 주행한 짧은 키로수의 차, 11만 킬로 주행했고요. 3800cc 가솔린. 자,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. 자, 신차 출고 금액은 1억 원 정도 했던 차량이에요. 예, 저가형 모델이 아니고요. 예, 프레스티지 VIP 팩 모델입니다. 자, 휠도 아주 반짝반짝 빛나고요. 예, 외장, 도장 상태 아주 좋고요. 부담 없는 색깔입니다. 자, 옵션 다 들어가 있는, 예, 어댑티브 크루즈까지 있어요. 1억 원에 출고됐던 차량 오늘 799만 원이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만 원 할인된 금액, 자, 699만 원입니다. 자, 우주 최저가 699만 원에 11만 킬로 주행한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